아침에 잠에서 깨 이불을 개면 부스스 멍한 표정 한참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쿤 친구입니다. 여기는 서울지방병무청 앞인데요. 아들의 신검 때문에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아침 햇살과 너를 재촉하는 거리에 소리 일어나 거울 앞에서 본다.
예약되어 있는 시간보다 일찍 와서 기다리는 게 빨리 끝난다고 해서 저희는 1시간 반이나 먼저 왔어요.
켜진 내 표정이 맘에 안 들어. 왜 그래 걱정 따윈 없는 걸. 시원한 바람과 나를 부르는 친구들의 전화 기억해. 너를 지킨 사람들. 우울했던 지난 밤을 모두 멀리 날려보내자.
아들은 신검 받으라고 하고 저는 구내식당으로 갔습니다. 본관 지하로 내려가면 한참을 걸어야만 구내식당이 보입니다.
숨겨왔던 나의 맘을 이젠 내게 보여줄 거야.
한 3, 4분은 걸어가야 하는 것 같아요.
늘 혼자라고 생각했던 기나긴 시간 이제는 너에게 말할 거야. 네가 있어줘서 난 느낄 수가 있었어. 들어줘 지금 이 노래로 너에게 전할게. 거리엔 하나둘 붐비는 사람들, 바쁜 걸음 수많은 약속. 오늘도 이렇게 어제와 같은 하루 살겠지만 그래도 네가 있어 괜찮아. 지루했던 고민들을 모두 멀리 떠나보내자. 아껴왔던 서툰 고백 이제야 내게 할 수 있는 걸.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늘 혼자라고 생각했던 기나긴 시간 이제는 너에게 말할 거야. 네가 있어줘서 난 느낄 수가 있었어. 들어줘 지금 이 노래로 너에게 전해.
오랫동안 말 못했던 나의 마음을 이 순간 너에게 고백할게. 난 너를 사랑해. 이런 나의 마음 알고 있는지 항상 나의 곁에 있어준 너에게 전할게. 고마워.